채로 일배에 올리겠습니다.
새해 첫 아침 새날 새천지 이 엄연한 사시에 삼배의 인사를 올립니다. 목탁에 따라서 절 한번 하세요. 부처님, 모든 생명들, 부처님이신 여러분들에게 삼배 인사를 올립니다. 절 한번 하세요. 뿌리의 조상님들, 허공에 꽉 찬 영령들, 새해 삼배 인사를 올립니다. 반배하세요. 무안공항 비행기에서 유명을 달리한 최위영가 전에 마하반야 바라밀 부처님 해탈향을 올립니다. 반배하세요. 사랑하는 가족 잘 되라고, 우리나라 잘 되라고 관세음보살 세 번 부르겠습니다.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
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
대종을 치는 날, 대복이 터지는 날, 세상 주체가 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날, 일월 일일 새해 복 받으소서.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짧게 한마디 드립니다. 바다가 바람을 만나 새바다 새천지가 됩니다. 일월 일일 새날 새천지, 활기찬 신바람이 하늘 땅을 덮었습니다. 수덕사 대종소리가 지축을 흔듭니다.
억천만년 이 산중에 이고요. 이 생기덩어리 그대 그대 뜨거운 심장입니다. 보고 듣는 이놈 통쾌하다 이렇게 와 있었네. 삼천대천 세가, 세계가 시야가 이놈이었네. 관세음보살을 부르면은 마음이 고요해집니다. 백천만 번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어느 사이에 마음이 없어져 버립니다. 고요해집니다. 고요해진 내 얼굴, 안정이 된 내 얼굴, 여기서부터 그때그때 우렁차게 반응은 이제 우렁찬 반응이 되, 되더라. 그대는 대자대비 사랑의 관세음보살입니다. 빙긋이 흡족하게 웃어주소서. 대자대비 사랑으로 두 팔을 벌려 다 안아주소서. 그대는 대자대비 사랑의 뜨거운 가슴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